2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캣히어로인데 바로 한번 이게 광고에서 좀 많이 떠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안바 단판? 이게 뭐야? 오, 우와. 적처치 여기 상단에 이제 번개 공격을 할 수 있다. 아, 이렇게 클릭하면 번개 공격이 뜨네. 자, 생산 봇 꺼내기. 이거 뭐야? 약간 그거 같은데? 생산 뭐지? 이렇게 합치면은 이렇게 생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합칠 수가 있고. 오, 좋은데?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공격력 훈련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주고, 이거 번개 피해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생선 꺼내기. 아, 생선이구나. 생산이 아니라. <laughs> 한번 계속 이렇게 합쳐주고, 그 다음에 생선 뭐지? 뭐야? 아, 이게 그냥 자동으로 해주는 거 아니야? 이거 무료면 다음번에는 이제 돈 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생산 발견해주고. 아, 그거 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아, 자동 꺼내기 생산 제작 레벨 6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들어가서 기본 공격력 찍고, 번개 피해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적처치 3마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포 소환을 하라고 하는데, 대포? 아, 이거 그 고양이가 발사하는 그 대포네. 한번 이거 대포를 이렇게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생선 레벨 이거 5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킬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뽑기가 이게 다 안 열린 건지 아니면 순수하게 두 개밖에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산 레벨 6을 찍으라고 하는데, 일단 3레벨짜리 꺼내가지고 다 합쳐주고, 그 다음에 5레벨, 6레벨 찍어주고, 그 다음 생선 자동 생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가 시간 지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꺼질 것 같은데 조금 불안하단 말이지. 이게 게임을 한두 번 해본 입장으로서 이런 거 보면은 참, 그치, 할 말이 많지. 이거 분단이라니까 1분에 하나씩 꺼내는 것 같은데, 일단은 생선 레벨 7, 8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쉬움 이거 클리어할 동안 이제 이거 기본 공격력이랑 터치 공격력 20까지 올려주고, 그다음에 최대 HP도 한 10레벨? 10레벨까지 만들어주자. 공격 속도도 있네. 일단 공격 속도랑 치명타, 멀티샷도 있네.
이건 뭐야 이거. <laughs> 일단은 계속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0분 목표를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해볼게요. 30분까지 가는 방법 얼만큼 가는지도 궁금하고, 그리고 이게 솔직히 말해서 진행이 쉬우면 잘 되긴 하는데 할 것도 있어? 타워는 뭐야? 동료 픽업도 있고 19만 8천원에 이렇게 꺼낼 수 있는데, 쿠폰? 쿠폰도 있네 이 게임. 우편. 우편은 아무것도 없고 일단 동료를 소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한 번 소환할 수 있다고? 오, 얘 뭐야? 이 헝그리 샤크 같은 애. 좋은데? 제일 좋은 애. 얘 기본적으로 주는 거 아니겠지 설마? 경험치 던전 이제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두 배속이 초반에 없는 건 좀 아쉽다. 그런 게 있었으면 좋을 텐데. 번개로 또 때릴 수가 있네. 근데 이거 오토마우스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뭐야? 여기에서 동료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 이 보스 한번 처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 받아주고, 1주년 이벤트를 받으려고 하면 10-10을 깨라고 하는데 10-10이면 지금 1-10인데 10-10? 일단은 계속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두 레벨업. 네, 모두 레벨업이 좋네. 이거 보유 효과가 올라가겠지 아마? 일단 연구, 이거 연구는 꾸준히 해줄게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좀 꾸준히 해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타워랑 그다음 위대한 성공의 버섯도 있는데 고통을 깨야 돼 이거. 아니 너무 많아 이거. 이게 초반에 진행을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이게 너무 막혀있다 보니까 안 간다고 해야 되나? 좀 꽉 막혀있어. 버프도 지금은 못 열지만 후반 가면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버프가 있네. 게임 속도 증가 있네. 딱 봐도 그치. 야, 내가 뭐 이런 게임을 한두 번 해봤겠냐? 한번 이거 입력해볼까? 쿠폰들? 한번 쿠폰 찾아서 제가 일일이 한번 다 입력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광고네. 일단은 다이아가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만 개를 얻었는데, <laughs> 이거를 지금 어떻게 쓸까 지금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대포에다가 한 30만 개 쓰고, 여기 소환에다가 30만 개 쓰고, 동료에다가 스페셜 소환을 하고 싶은데 8레벨 찍어야 할 수, 6레벨, 8레벨 찍어야 할 수 있더라고요. 일단은 그러면은 추천 빌드가 있네 여기에서는. 어라라. 오, 와, 이런 것도 알려주구나. 오, 좋다. <laughs> 일단은 어떻게 하냐? 일단 여기다 한 30만 개 쓸게요. 일단 뽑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세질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다 뽑고 왔는데 와, 이거 뽑기 속도 진짜 오래 걸린다. <laughs> 일단은 얼만큼 올렸냐면 무기가 지금 이거 장착하고 있는데, 오, 근데 이게 합성은 안 되네. 고유 효과만 적용되는 거네. 장착해주고 일단 모두 레벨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5.15까지 올랐어. 아까 전에 되게 낮았었는데 이것도 모두 레벨업 해주고 그 다음에 스킬 장착도 다 강한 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료도 많이 뽑았었는데 모두 승급 계속 해주고, 뭐가 제일 좋은 거지? 이 아래쪽에 있는 게 제일 좋겠지 당연히. 일단은 얘 넣어주고, 이 찌르코 같은 친구, 그 다음에 얘 넣어주고, 찌르코 넣어주고. 와, 이거 전설 하나도 안 나온 거 봐. 와, 진짜 씨, 하나도 안 나왔네. 오오오오오, 되게 좋은데? 이것도 연구 슬롯이 안 되네. 이건 언제 어떻게 여는 거지? 계속 그냥 해야 되는 건가? 일단은 계속 키워. 와, 2-10이네? 와, 언제 2-10까지 왔지? <laughs> 되게 빨리 왔네. 성장 패스가 있는데 보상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돌파, 동료 레벨, 그 다음에 생선 레벨, 이렇게 해서 뽑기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좀 뽑기권이 몇 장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공식 디스코드 들어가면 확인할 수가 있네. 그러니까 한번 공식 디스코드에서 말하는 그거 좀 보고 올까? 잠시만요. 복사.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디스코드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별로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런 거 솔직하게 말해야 되는 게 너무 타고 타고 들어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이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러니까 귀찮다, 솔직히 유저 입장에서. 뭐 카페나 아니면 네이버 거기서도 뭐 그런 카페 같은 거 운영을 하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운영하는 방식이 좀 독특하다라고는 느껴지더라고요, 솔직하게. 웹스토어 이벤트. 아, 3개네.
일단 아까 3개 그 쿠폰 말한 것처럼 다 입력을 했고, 일단 보상 이런 것도 있어. 다 빌드 해가지고. 근데 아직 제가 룬이 없어가지고 룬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느낌상. 네, 지금 뽑기에는 아직 계속 게임이 진행 중이어가지고 뽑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보름달 착용해주시고, 와와와 뒤에 얘 뭐야? <laughs> 원콤이지. 아니. 고양이 미션, 계정 연동하기, 패밀리 가입하기. 패밀리? 패밀리가 있냐? 어? <laughs> 뭐지? 쉬움 10-10을 깨라고 하는데 지금 3-5인데? 많이 오래 걸리는데? <laughs> 일단은 생선 코인 던전을 한번 돌아주고, 와우, 역시 그냥 빅토리. <laughs> 일단은 계속 퓨어 한 20분 정도 방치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전설 소환 동료 쿠폰이 있네? 뭐야? 랜덤 특수룬. 아직 특수룬을 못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오, 일단 좋아. 아싸, 예. <laughs> 센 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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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불, 오 하면서. 이거 다 할까? 아, 마력이 뭐야? 마력 높으면 좋은 거 아니야? 얘 88로 해볼까? 아, 안 되네. 아, 마력이랑 부족하구나. 마력? 오, 와, 와, 상자. 아니, 상자가 아니라 상어. 와, 오, 무섭다. 일단 계속 키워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녹턴의 시험이 열렸는데, 녹턴의 시험에 들어가주면, 와우, <laughs> 원콤 났는데? 일단 받아주고, 이게 뭐 약간 스킨 같은 건가? 이거 깨주고, 외형이 있는데, 외형 들어가면은, 아, 이거 보유 효과가 있네. 한번 다음 것도 무난하게 클리어? 하나, 둘, 셋, 죽어! 오! 잡았다. <laughs> 다음 거 제발! 오! <laughs> 역시 다이아 100만 개. 아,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갔다. 왕! <laughs> 잡아주고. 자, 다음 거. 아, 이거 좀 빡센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어? 우리 캣 어디 갔어? 아, 죽었네. 자, 마음을 비워주고. 이제 외형도 있고, 이제 뭐가 뭐였지? 경험치 전전? 경험치 던전 한번 클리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다 원콤이지. 되게 지금 엄청 세, 얘네들. 내가 엄청 세게 만들었어. <laughs> 이건, 아, 이거 그거구나. 뭔지 몰랐어, 솔직히. 원래 뭔지 모르고 하는 게 그거잖아.
일단은 훈련 좀 해주자. 이거 공격 속도를 먼저 만렙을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쏘는 속도가 너무 느려 개인적으로. 별사탕 던전을 클리어하라고 하는데 별사탕 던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쑥쑥 밀리는 거 봐. 그냥 슝슝 하면 밀려 그냥. 일단은 그 다음에 연구 슬롯 증가 연구 해주고, 연구 슬롯 이거 즉시 완료해. 다이아는 쓰라고 있는 거야. 써. 생산 코인? 아, 두 번째 거 얘. 근데 그 열쇠가 하루에 두 개밖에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 아, 그러니까 조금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없다 보니까. 근데 이게 패스가 되게 좋은 게 하나당 하나씩 줘. <laughs> 참 이게 좋더라. 일단은 조합해줄 수 있는 거 계속 조합해주고, 그리고 43? 요거랑 조합해. 화면을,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도 반복성이 덜해. 그게 좋아. 반복성이 덜해가지고. 일단은 요거 해주고 자동 머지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당연히 최대 레벨이고, 자동 펀치 번개 레벨도 있네. 공격 속도 한 번 더 올려주고, 일단 요거 기본 공격력 올려주자. 이게 그래도 딜찍누로는 좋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게 도대체 언제 어떻게 열리는 거지? 그게 좀 궁금해. 그러니까 이런 스킬이라던가 이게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이거 마력을 뭐 연구로밖에 못 올린 게 조금 아쉽다고 해야 되나? 그런 다른 뭐 방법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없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아쉬운 건 아쉽다고 말해야지. <laughs> 그래도 솔직하게 말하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아, 이제 룬도 착용할 수 있나? 아까 룬, 엥? 엥? 어? 엥? 룬을 착용할 수가 있네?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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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직 10-10 안 갔는데? 오, 동료 슬롯이 열렸어. 근데 지금 없어. 못 가. 치명타 확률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키우고 올게요. 개인적으로 이제 9-7까지 왔는데 아직도 안 막혀요. <laughs> 너무 너무 많이 뚫렸는데? 그니까 일단은 룬까지 이게 다 얻고 싶어도, 그니까 이게 다 얻어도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이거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건데, 이게 6레벨 이거 뽑고 싶어도 이거 뽑을 수가 없어. 얘는 그리고 또 8레벨 가야 돼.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좀 많이 방치를 해야 된다라고 느껴가지고 제 생각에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거 자동 생산도 이게 광고 보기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게 좀 플레이하면서 좀 이제 아쉽다? 너무 이게 방치를 그러니까 방치랑 너무 많이 유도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제 생각인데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바!